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시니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조차 복종케 하시는 내 주 앞에 있나니 사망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애원 들으시는 내 주께서 나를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시리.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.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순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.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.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.